벚꽃의 향연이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월요일만 해도 이렇게 호숫가를 따라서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는데요. 며칠 사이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면서 나무들은 연분홍빛 옷을 벗기 시작했습니다. 기온은 더 오르겠습니다. 오늘 서울이 이십사 도 예상되고 주말인 내일은 이십칠 도, 모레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예년으로 치면 유월 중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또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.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되겠습니다. 현재 보시는 것처럼 서울 동부와 영서, 충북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. 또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화재가 쉽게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. 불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내륙 지역에는 가끔 구름이 지나겠지만 제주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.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이십사 도, 광주와 대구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주말 동안 내륙 지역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